한 라떼를 또 약간 얘기하자면 응급실이 번데기 시장 같았어요. 응급실 불친절하다고 민원 들어오거나 이런 거 없습니까?
저희가 아마 원내에서 최다 민원.
아, 뭐든지 일 등은 좋은 겁니다. 일 등은 좋은.
예, 맞아요. <laughs> 아이고.
네, 일... 고려대학교 의료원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 어울음 특후 라떼는 말이야, 오늘은 응급의학과 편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과 전공의 선생님을 모시고 응급의학과에 대해서 한번 진한 라떼 토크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과장님부터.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대 구로병원 권역응급의료센터장이랑요, 과장을 동시에 맡고 있고요. 윤영훈이라고 합니다.
선생님도 자기소개 한번.
네. 고하, 네, 고대 구로병원 응급의학과 대들보 삼 년차 박종훈입니다.
준비해 오신 거예요, 이거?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야, 너무 잘하셨습니다.
고아가 뭐죠?
어, 고대 하이 뭐 이런 거였습니다.
고대 하이.
자, 고아.
고아! <laughs> 앞으로 고아로 한번 <laughs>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시청자분들께서 대부분 응급의학과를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응급의학과란 어떤 과인가요, 선생님?
응급의학과는 말 그대로 응급실에 오는 환자를 보는 게 가장 기본인 거죠. 저희는 환자가 올 때 특정을 지고 오지가 않기 때문에 모든 질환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아, 아,
다양한 급성기 환자들을 보고 이 환자들을 전문 진료로 연계시키는 브릿지 역할을 하거나 또는 굳이 전문 진료까지 가면 의료 자원이 너무 소모가 되니까 어 그냥 퇴원시켜서 외래로 팔로우 시킨다든지 그런 역할을 하는 게 가장 크죠.
음. 가장 쉽게 말하면 응급실을 책임지는 과라고 보면 되겠군요.
병원
아, 네.
병원 내에서는 그렇고 이제 일반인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시스템이 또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이제 스태프들이 되면은 그런 일일구 시스템, 응급 진료 시스템이고 한 그런 부분에도 많이 관여를 하는, 병원 외적으로는 그런 일도 정책, 아무래도 응급의료는 이제 공공의료적인 성격이 강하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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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네.
아, 그런 나라 정책에도 많이 관여를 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응급의학과가 저희가 알고 있는 그냥 환자만 보는 과가 아니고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있는 과군요.
예. 맞습니다. 이제 진료도 있지만 시스템도 되게 강조되는 과이죠.
네. 어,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응급의학과라는 게 이런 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십니까, 과장님은?
저는 친구가 하자고 그래서 했죠.
아, 친구 따라서 강남 가시는 걸로.
그 친구는 지금 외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어떤 친구인지 모르겠지만 같이 죽자는 거 아니었는지.
<laughs> 아마 아시는 선배님이실 거예요.
우리 전공의 선생님께서는 왜 응급의학과를 선택하셨나요?
저는 환자 보는 게 좀 겁나고 무서워서
아니, 환자 보는 게 겁나고 무서운데 제일 환자들이 많이 오는 응급실 선택하신다고요?
네, 제가 이제 국가고시를 치고 한 달 동안 이제 인도로 배낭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비행기에서 갑자기 닥터콜이 뜬 거예요.
네.
순간 이제 갑자기 고민이 되더라고요. 내가 의사긴 의사인데
네. 실제 임상 경험은 없으신 상태였으니까.
전혀 없죠. 예, 전혀. 옆에 친구는 또 제가 의사니까 네, 약간 눈치를 이렇게 주는 거예요.
나가봐. 왜 안 나가?
네. 하, 고민 고민을 하다가 다행히 이제 해외 봉사를 가는 의료팀이 있어서, 네, 다른 팀이 있어서 지금 생각해보면 뭐 가벼운 실신 같은 것 때문에 뭐 혈압 재주고 환자 좀 눕혀서 다리 주물러주고 뭐 그게 다였던 것 같긴 한데
아, 다른 팀이. 네. 아, 큰 병은 아니었던 것 같긴 하지만.
계속 그게 마음이 쓰이고 너무 부끄럽고 과를 정하게 되면은 그런 일이 있을 때 제일 먼저 달려가서 해결해 줄 수 있는 과를 해야겠다 해서 응급의학과를 선택했어요.
네. 두려움에 맞서기 위해서 응급의학과를 일부러 선택하셨군요.
네, 정면 돌파가.
아까랑 또 이미지가 <laughs> 뭐 계속 바뀌는데요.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선생님도 응급의학과를 하고 계시지만 응급의학과의 역사가 어떻게 되나요?
네.
응급의학과가 긴가요?
어, 응급의학과가 역사가 법적으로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생겼을, 인증을 받았을 겁니다.
아이, 그러면 정말 얼마 안 됐군요.
예, 예. 그다음에 고려대학교에서는 어느 정도 시스템이 갖춰진 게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아, 이천 년 되기 직전에.
그렇죠.
아니, 저도 이제 사십 대고 한 라떼를 또 약간 얘기하자면 한 이십여 년 전쯤에 저 인턴 할 때만 해도 응급실이 이런 표현하기 좀 뭐하지만 도떼기 시장 같았어요.
그랬죠.
아니, 시장 같았는데 지금이야 뭐 완전히 막 척척척척 막 시스템으로 움직이고 막 이러지만은, 야, 그래서 응급의학과 역사가 길진 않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더 짧군요.
예, 맞습니다. 예.
아니, 이렇게 길지 않은 역사인데 제가 알기로 응급의학과도 또 전문 분야가 나눠져 있다고 들었습니다.
각자 이제 관심 있는 분야들이 조금씩 있으시죠.
아, 정식으로 이렇게 분과화되지는 않았지만,
어, 아무래도 예, 이제 개, 개인적인 의견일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응급의학과는 응급실 오는 환자를 봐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응급의학과가 생긴 가장 큰 필요성이라고나 할까? 그게 뭐였냐면 자꾸 이제 의사라는 직업들이 세부 전문화가 되다 보니까 그런 일 차 의료를 담당할 의사가 없는 거예요.
네. 네. 음.
쉽게 표현해서 외래 쪽의 일 차 의료는 가정의학과, 응급실 쪽의 일 차 의료는 응급의학과라는 표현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환자들을 봐야 되는, 너무 세부 전문을 가다 보니까 일 차 의료에 대한 수요가 생긴 거죠.
음. 음.
그래서 생긴 과라서 이거를 공식적으로 세부 전문으로 하면 똑같은 옛날에 전철을 다시 밟는 거죠.
네. 네.
외과도 옛날에 외과밖에 없었잖아요.
어. 네.
내과도 옛날에 일내과, 이내과, 이내과.
아, 장기별로 전부 다 세분화되어 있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일 차 의료를 담당할 과의 필요로 의해서 생긴 과라서 세부 전문의 공식으로 생기는 어렵지 않나라는 게, 예, 물론 이제 개인적인 관심에 따라서 뭐, 어, 초음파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고압산소 치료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이제 아직까지는 개인적인 그런 취향에 좀 한정돼 있죠.
앞으로도 어려울 것 같고. 네네. 음. 응급의학.
예.
환자를 토탈 케어하는 과군요.
그렇죠.
아니 그러면 이런 과정 중에 응급실이 불친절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과장 응급실 불친절하다고 민원 들어오거나 이런 거 없습니까?
저희가 아마 원내에서 최다 민원과일 겁니다.
아, 뭐든지 일 등은 좋은 겁니다. 일 등은 좋은.
예, 맞아요. 아이고.
네, 일 등은 좋은 거죠. 요즘 응급실 가면 응급처치만 해주고 그냥 빨리 보낸다. 제대로 진료 안 해준다. 혹은 불친절하고 나는 안 봐준다. 이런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모든 환자는 자기가 이제 응급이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죠. 저희가 설명을 제대로 못해서 그런 게 제일 큰 것 같은데, 환자분들의 결과를 얻어갈 때는 정말 많은 걸 얻어가시는 거거든요. 외래에서는 한 번에 못하는 검사들, 이것들이 순식간에 되는, 되기는 하는데,
맞습니다. 뭐 일, 이 주에 걸쳐서 천천히 받아야 될 검사들을 한꺼번에 그냥 확 해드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한 두세 시간 만에 다 나오기 때문에. 하지만 근데 이제 환자분들은 자신이 이제 응급이라고 생각하는 그, 그 시간도 길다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 워낙 아프시고 힘들고 하시니까 저희 의사들 입장에서는 일주일 만에 나올 검사를 세 시간 만에 나오면 잘해드리는 거 아닌가라는 하고 있지만 환자분들은 당연히 이제 느낌이 다르죠.
의료진 입장에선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이외에 세 시간이 돼가는데 결과가 안 나와. 이런 서로 간에 약간 의사소통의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저희가 그런 부분에서 많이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인력의 부족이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설명을 못할 때가 많아요. 설명을 잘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설명 잘 하고 계신가요?
저도 뭐 고쳐야 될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네, 설명을 최대한 잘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죠.
아, 자기 반성의 시간이군요, 여기.
저희가 뭐 가벼운 봉합을 하다가도 심정지가 나면은 놓고 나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어.
환자분한테 죄송하다고 하고 꼬매다 말고 그런 경우도
아니 왜 꼬매다 말고. 어.
근데 보통은 꼬매다 말고 심정지가 가면 제가 죄송하지만 심정지 가서 좀 하고 오겠습니다라고 말을 안 하고 가잖아요.
있는데 네, 네,
꼬매다 갑자기 뛰어가는 거죠. 어?
오늘 여기서 혼나셔야겠네.
이러고. 그럼 이제 한 번 심정지가 나면 짧아도 삼십 분 이상은 하니까 삼십,
네,
그러니까 의료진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지만 환자 입장에서는 황당할 수도 있겠어요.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이게 또 안 할 때가 있어요.
네.
예,
네.
네.
그건 반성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반성하고 나아가야 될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반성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응급의학과가 다른 과보다 힘든 점들, 애로사항이 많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막 몰려들 때도 있고 낮밤 가리지도 않고. 응급의학과만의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우리 전공의 선생님.
뭐 애로사항이라면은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근무가 이십사 시간을 교대로 하는 게 이제
하루 일하고 하루 쉬고 하루 일하고, 와, 생활 리듬이 깨질 것 같은데요.
예민하시거나 뭐 수면 장애가 있거나 이런 선생님들은 좀 힘들어하시는 경우도 있죠.
아, 본인이 수, 본인이 환자가 되는군요. 아니 근데 선생님은 지금 이 전공의 생활을 삼 년째 하고 계시고 과장님께서 한 이십여 년 하, 하, 넘지 않으셨습니까?
네, 십 년.
예, 제가 보기보단 젊어서요.
응급생활 이십 년 정도 하시니까 어떠십니까?
마찬가지죠. 예, 수면 장애.
아, 수면장애.
물론 제가 이제 전공의 선생님보단 당직을 적게 쓰긴 하지만 일선에서 뛰는 우리 가장 최일선에서 쓰는 전공의 선생님보다 체력적인 건 좀 세이브가 되긴 하지만 항상 힘들어요.
네.
당직 쓰고 나면 피곤한 것도 있고, 예, 그런 부분이 좀 애로사항 네.
네. 정신적으로도 힘드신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이제 업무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병원 내 응급실 오는 모든 환자들을 어, 다른 과에 연결시켜주는 일도 많고 하다 보니까 여러 과를 컨택을 해야 되거든요.
응급 환자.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 간의 관계가 원래 제일 힘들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들 이해관계가 다르고 그 과의 치료 원칙이 다 다른데 그걸 조율하다 보니까 그 아무래도 그런 부딪히는 부분도 생길 수가 있고,
환자만 상대하시는 게 아니군요.
이제 그렇죠.
의사도 상대해야 돼.
어우, 정리를 잘하십니다. <laughs> 예.
네.
의사도 상대해야 되고 환자도 상대해야 되니까 거기에 이제 중간에 꼈다고나 해야 될까요?
네. 진료비를 더블로 받으셔야겠어요.
어우, 좋으신 생각이네요.
좋은 아이디어입니까? 알겠습니다.
그 외과, 외과에 의뢰하면 외과에서 좀 주시나요?
<laughs> 아, 저, 저, 저도 먹고 살기 힘들어서.
아,
<laughs> 아니, 정말 애로사항이 다른 과에 없는 애로사항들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뭐 제가 듣기로는 칼에 찔려서 오는 사람도 있고 보기 힘들 정도로 어려운 환자도 있으면서 또 그런 사람들이 또 살아나가면 보람이 있을 것 같은데, 응급의학과 일하면서 가장 보람됐던 순간 또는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도 있으십니까? 우리 몇 년 안 된 전공의 선생님부터.
어, 가장 보람된 순간은 어찌됐건 환자가 심폐소생술을 하면서 심정지 상태로 왔던 환자가
네. 죽음에서 꺼내 얹었을 때.
네, 응급조치를 잘 받고 중환자실에서 입원했다가 걸어서 퇴원하시는 게 제일 보람된 일이죠.
음.
네.
와, 심정지로 왔다가 그 사람이 걸어나가는 걸 보면 정말 뿌듯하겠어요. 아니 교수님, 그럼 지금 이십여 년 가까이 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는 누구십니까?
생각나는 환자가 있어요. 그 물론 저도 레지던트 할 때 가장 다양한 환자를 보기 때문에 아마 고대 학생이었을 거예요. 알오티씨 학생인데 뺑소니를 치고 도망가는 사람을 쫓아가다가 지에 저 지나가는 차에 치였어요. 치였는데 저희 응급실에 실려왔을 때는 뇌출혈도 있고 이제 가슴이 열려가지고 폐도 다 밖으로 튀어나와 있고, 좋은 일을 하시다 그렇게 돼도 안타깝기도 했는데 이제 치료는 하니까요. 이게 젊으셔서 그런지 오래 버텼어요. 여섯 시간, 여덟 시간은 버텼던 것 같아요.
이게 다 열린 상태로.
네. 아버님이 중간에 오셨거든요.
네.
젊은 환자 보호자분들은 그런 일을 당하시면 선생님도 가끔 겪으시겠지만 이제 보호자분들이 너무 슬퍼하시거든요.
음. 네. 그럼요.
근데 그 아버님이 너무 의연하신 거예요. 그러고 이제 지나갔는데 지난번에 제가 이제 제 아들 거의 모교를 구경시켜주겠다고 고대 그 박물관 가서 구경하고 있는데 그 학생 그 유품들이 전시돼 있더라고요.
음. 야.
네, 그래서 아, 맞, 그 옛날 생각이 다시 났어요. 그 아버님 생각도 다시 나고 제가 그게 되게 기억이 납니다.
네. 와, 정말 삶의 드라마가 따로 없네요.
네,
여기가 완전히 드라마 그냥 매일 찍고 있는 곳이 응급실이군요.
맞습니다. 네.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도 많이 힘드시다고 들었습니다. 이, 왜 이거 쓴 웃음을 이렇게 지으시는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변화된 점이 뭐가 있나요?
일단은 이제 방역 강화가 이제 심해졌죠.
그러니까 대기 시간이 많이 길어, 길어졌죠. 근데 불편하신 건 사실이니까요. 예.
네. 대기 시간이 대략 그럼 지금 가면
지금 기본 삼십 분은 기다리셨다가 들어오셔야 됩니다.
네.
방역 절차 때문에.
네.
예, 그런 부분이 아무래도 불편해요.
근데 그 삼십 분 동안도 필요한 응급처치는 취해지는 거겠죠?
그렇죠. 아주 급한 환자들은 당연히 패스트 트랙이라고 해서 들어오는데, 예,
네. 아, 또 다른 루트가 있고요. 응급의학과 선생님들만의 직업병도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이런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 노출되시다 보니까.
직업병, 불면증이죠, 뭐.
불면증. 응급의학과 선생님들 대부분 불면증 있으신가요, 그럼요?
예. 수면 장애를 많이들 겪어요. 예.
<gasps> 아, 선생님도 그러면 수면장애 같은 게 좀 있으세요?
저는 잘 자는 편이라 가지고.
아, 그럼 수면장애는 과장님만 있으신 걸로.
아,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자신의 생명을 깎아서 남을 치료하고자, 물론 모든 임상과 선생님들이 노력하시지만 응급의학과 선생님들이야말로 자신의 생명을 깎아서 남들을 치료하시는 살아있는 천사 같으신 분들 것 같습니다. 그런 응급의학과만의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응급의학과 응급실에 관련한 진료는 공공의료의 성격을 많이 띠고 있어서 어, 여러 나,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인데 나라에서의 그런 지원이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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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향후 계속 저희 나라가 경제적으로 발전해야 응급의료도 계속 발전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니, 그동안은 영상 편지를 찍었었거든요. 정부에게 영상 편지 한번 보내시죠.
아, 예. 저랑 항상 같이 일을 많이 하시는 서울시 응급의료 관계자 여러분들, 그다음에 보건복지부는 자주는 못 뵙지만 가끔씩 뵙는 분들, 응급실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정책적인 지원이 많이 있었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물론 잘 많이 도와주시고 계시고 앞으로도 많이 도와주실 거라고 꼭 믿습니다. 예.
우리 전공의 선생님도 정부에 뭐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정부요.
네.
저 어머니한테 엄마 서울 올라와가지고 응급의학과 한다고 고생한다고 엄마 생각하는데 나 잘 지내고 있고,
우는 거 아니죠? <laughs>
그리고 예전에 엄마 대상포진 걸렸을 때 내가 그거 죽는 병 아니라고 병원 가서 약 먹으면 낫는다고 했던 거 미안하고 앞으로 내가 잘할게 엄마 사랑해. 네.
아니, 과장님.
네.
근데 저희 병원이 아까 전에 권역 응급의료센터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이게 권역 응급의료센터가 뭔가요?
네네.
다른 응급센터와 뭔가 다른 점이 있는 겁니까?
응급 환자들에 대한 이런 신속한 처리를 위해서 서울시에는 지금 다섯 개밖에 없고요.
네. 많지가 않네요.
예, 많지가 않습니다. 서울 시내 다섯 개밖에 없는 센터 중에 하나고, 공공의 이런 의료 중증 응급 환자를 위해서 병원을 인프라를 많이 투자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이 서울의 강서 지역 쪽을 전부 다 총괄하고 있는 건가요?
그렇죠. 서남부 지역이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서남부 지역.
네네. 저희는 서울에서 서남부 지역의 고대 구로병원의 대표로 있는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어떤 응급의학과 선생님이 되고 싶으신지 한번 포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부요. 어, 저는 환자 보는 게 무서워서 응급의학과를 들어왔고 환자를 보면 가장 먼저 달려가는 의사, 응급의학과 의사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처음부터 해왔고, 그다음에 환자가 오면 환자에게 필요한 것들을 빨리 해줄 수 있는 그런 의사가 되고 싶어요.
아, 환자에 대한 사랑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뭐 많이 남지는 않으신 것 같은데 <laughs> 얼마 남지 않으신 과장님이 어떤 교수님이 되고 싶으신지.
많이 남았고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많이 남으셨다고 합니다.
예, 저는 이런 훌륭한 전공의 선생님들이 계속 응급의학과를 지원할 수 있도록 토양을 조성하는 게 가장 지금 큰 임무 같습니다. 물론 진료도 중요하지만 아시잖아요, 전공의 선생님들 중요성을.
그럼요.
네네. 도록 맞습니다.
저희 의료계의 미래들 아니겠습니까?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고려대학교 의료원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